안녕하세요. 허니랩 디저트 카페 송 사장입니다. 오늘은 십사 평 디저트 카페 인테리어 공사 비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창업할 때 꼭 신경 써서 작업해야 하는 큰 일들 중에 하나가 바로 매장 인테리어입니다. 큰 돈이 들어가기도 하고 한번 하고 나면 수정하기 힘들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번 생에 사장은 처음인지라 누가 인테리어에 대해서 알려주는 사람 하나 없고 대충이라도 인테리어 견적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 예비 사장님들께서는 많이 답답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제가 그랬거든요. 그래서일까요? 그동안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요청을 주셨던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십사 평의 디저트 카페를 기준으로 설명드리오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는 정말 케바케가 많기 때문에 이 영상이 정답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대충 이런 식이구나 사이즈만 잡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두 곳의 인테리어 업체에서 견적을 받았습니다. 사정상 업체에 대한 정보는 드릴 수 없음에 이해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업체에서는 약 천만 원 중반의 견적을 받았습니다. 천만 원 중반? 처음 견적서를 받아보았을 때 사실 좀 기가 막혔었습니다. 제가 요청드린 부분들이 그렇게 많다고 생각하진 않았었거든요. 여러분 그냥 다 알아서 해주시겠지? 꼭 필요한 작업만 넣어서 만들어진 견적서겠지? 라고 절대 생각하지 마세요. 정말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뺄 수 있는 것들, 불필요한 부분들을 꼼꼼히 체크해서 줄여나갈 수 있는 부분은 줄여야 합니다. 이제 하나하나 설명드려 볼게요. 먼저 철거 공사입니다. 이전에 영업하던 매장에 필요 없는 부분들을 철거하는 비용입니다. 사실 진짜 철거는 이전 세입자가 완료해야 하는 것이고, 여기 견적서에서의 철거는 인테리어 하면서 나오는 건축 자재 쓰레기들과 인테리어에 지속적으로 쓰이는 소모품들을 구입하는 것입니다. 폐기물 일 톤 처리 삼십만 원. 일 톤이 최소 단위더라고요. 그리고 장비대 십만 원, 노무비, 인건비죠. 이 영상에선 노무비로 통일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노무비 이십만 원, 합해서 육십만 원 나왔습니다. 둘째로 설비 전기공사입니다. 오븐, 커피머신, 계산대, 작업실, 손님 테이블 콘센트 설치 등 기계가 관련되어 있는 공사였습니다. 재료 및 에어컨 이전 비용 오십만 원, 노무비 이십만 원 들어갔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에어컨 이전 비용이 많은 부분을 차지했던 것 같아요. 이전 매장에서 사용하던 에어컨을 그대로 가져가서 사용하려고 했거든요. 하여튼 전기공사 견적은 칠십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세 번째로 목공사입니다. 등받이 의자 제작, 작업실과 카페를 나눠주는 파티션 제작, 카운터 제작까지의 견적입니다. 자재비 백십만 원, 노무비 구십만 원이 책정됐네요. 아마 전문 목수 한 분, 그리고 조수 한 명을 고용해서 며칠간 작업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공사 비용은 이백만 원. 네 번째로 바닥공사입니다. 타일, 장판 등 많은 선택지가 있었지만 바닥은 에폭시로 견적을 받았습니다. 많은 카페에서 에폭시를 까는 걸 보고 그렇게 결정했는데요. 재료비 백이십만 원, 노무비 팔십만 원으로 견적을 받았습니다. 바닥 노무비가 팔십만 원 이유는 에폭시 공사는 하루 만에 끝낼 수가 없기 때문이라고 하셨는데요. 일 차로 바닥에 깔고 말리고 깔고 말리고 이 작업을 반복해야 했기 때문에 비용이 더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바닥 공사는 약 이백만 원이 나왔네요. 다섯 번째로 조명 공사입니다. 재료비 팔십만 원에 노무비 백만 원이 나왔습니다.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조명공사에 기공사를 네 명이나 쓰는지 지금도 잘 이해를 못 하겠는데요. 왜냐하면 제가 요청드렸던 것은 조명 전체를 다 갈아치우는 게 아니고 원래 있던 조명에 레일등 설치 및 몇 개의 조명을 천장에서 내려달라는 게 끝이었거든요. 천장이 높아서 그랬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기억이 안 나지만 여튼 총 백팔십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외부 간판인데요. 외부 간판은 아우테리어에 해당하지만 그래도 그냥 인테리어에 포함시켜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간판은 조명 없이 그냥 필름으로 하는 것만 백이십오만 원, 그리고 그 외에 소파 및 의자 등 물품들은 삼십오만 원 정도 나왔네요. 그래서 약 백육십만 원. 뭐 주저리 주저리 말을 많이 했지만 정리를 해드리면 철거비 육십, 에어컨 이전 및 설치비 칠십, 목공사 이백, 바닥공사 이백, 조명공사 백팔십, 외부 간판 및 기타 비용 백육십. 이렇게 다 더해보면 팔백칠십만 원 정도 견적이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여기에 빠져있는 견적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수도 공사, 싱크대, 매장 입구에 있는 나무 발판 공사, 어닝 구입 및 설치, 오븐 받침대 제작 등 크고 작은 견적이 빠져있죠. 이게 함정이에요. 실제로 공사하고 나서 알게 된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비용들이었거든요. 이것까지 모두 하면 약 천만 원 중반 정도의 견적이 나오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정말 소름 돋는 것은 천장 인테리어는 제가 하나도 건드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전 애견용품 운영하시던 사장님께서 천장 인테리어를 너무 잘해 놓으셔서 제가 아예 건드리지 않았거든요. 만약 천장 공사도 함께 했다면 돈이 얼마나 들어갔을지 아찔합니다.
여튼 그냥 이대로 공사를 진행했다면 약 천만 원 중반 정도 들어갔을 텐데 이 견적을 받고 마음에 들지 않아서 두 번째 인테리어 업체를 방문해서 견적을 받아봤습니다. 앞에서 길게 얘기했으니 이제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목공공사 파티션 나누는 거, 네, 백사십만 원. 설비공사, 배수, 배관, 온수기 설치하는데 팔십팔만 원. 전기공사, 뭐 전기 배선 작업이죠. 칠십이만 원. 주방공사, 각종 주방용 기구 및 조리시설 갖추는데도 돈이 조금 들어갔고요. 도장공사, 외부 간판이 저희가 외부가 원래 분홍색으로 인테리어가 돼, 아우테리어가 되어 있었는데 제가 흰색으로 칠해달라 했거든요. 그것까지 칠십만 원. 그리고 기타 집기, 뭐 오븐 받침대든 주방에 사용하는 기타 물품들이 칠만 원 들어갔고, 공과 잡비 육십만 원, 그리고 카운터 벽의자 등받이 제작 및 설치 사십칠만 원, 그리고 간판, 뭐 타이머, 불 들어오는 거 다 포함해서 백삼십만 원, 어닝 구입 및 설치비가 삼십만 원, 에어컨 구입 사십만 원, 이렇게 해서 총 육백팔십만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처음에는 사백만 원으로 나왔었는데 나중에 공사를 하다 보니까 점점 늘어나서 육백팔십만 원이 됐어요. 이 앞에 받았던 견적과 비교를 해도 좀 많이 절약된 게 느껴지시죠? 왜 이렇게 절약된 걸까요? 첫 번째 견적을 받은 후에 실제로 진행하면서 어떤 것을 셀프로 할 건지 어떤 공사를 하지 않을 건지 다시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절약한 부분들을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총 다섯 가지 정도가 생각이 났는데, 첫 번째, 바닥 공사를 지인을 통해서 셀프 공사를 했어요. 그래서 친척분이 해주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 아내의 작은 아버지께서 이 바닥 공사를 해주셔서 자재값도 안 들어갔고 그리고 인건비도 아낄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매장 입구에 나무 바닥 공사를 장인어른께서 해주셨어요. 뭐 바닥 셀프 공사할 때 같이 했기 때문에 뭐 작은 아버지께서도 도와주시고 장인어른도 도와주시고 그리고 저도 함께 제 아내도 같이 인테리어에 동참을 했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세 번째로 조명 공사를 아예 안 했어요. 견적을 받고 나서 다시 생각해 보니까 조명이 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어차피 하얀색 컨셉으로 갈 거기 때문에 그냥 기존에 있던 인테리어를 그냥 그대로 사용하자 라고 해서 조명 공사를 안 했습니다. 이전에 쓰던 천장 에어컨이 있었어요. 그걸 중고로 구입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전에 그 애견용품점을 운영하시던 사장님이 설치해 놓은 천장 에어컨이 있었는데 그걸 저희가 원하면 중고로 팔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물어봤더니 사십만 원이면 되겠다고 하셔서 저희가 그냥 사십만 원 내고 천장에 달려있는 천장 에어컨 엘지 에어컨을 사십만 원에 구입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돈이 많이 아껴졌죠. 그리고 다섯 번째, 매장 벽 의자를 반셀프 작업 및 그 나무 의자를 기성품을 사서 구입했어요. 이 기성품 의자는 예전에 제가 설비 영상에 소개를 드렸기 때문에 자세한 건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비용을 줄일 수가 있었어요. 심지어 제가 도면을 직접 그려서 인테리어 업자분에게 뭐 드리는 등 많은 부분에서 제가 직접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직접 이렇게 견적을 받고 실제 공사를 해본 결과 가장 크게 느낀 것 중에 무서웠던 부분은 초반에 받은 견적서와 실제 공사를 진행했을 때 비용 차이가 많이 날 수 있다는 거예요. 줄일 수 있는 만큼 줄여도 공사 비용은 잘 줄지를 않아요. 도리어 커지기 마련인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 비용을 잡으실 때 추가로 들어갈 것을 대비해서 여분의 돈을 더 가지고 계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견적을 받아보시면 꼼꼼히 보시고 빠진 부분 또는 빠진 공사 비용은 없는지 잘 체크하셔야 합니다. 나중에 돈 폭탄 맞을 수도 있거든요. 처음 받았던 견적에서 전기, 배수, 배관 공사 등 필수 공사 비용들이 잘 들어가 있는지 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은 십사 평 매장, 디저트 카페 인테리어 견적 및 실제 시공 비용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는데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어떤 과정으로 어떻게 제가 인테리어를 결정하고 진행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하는 영상을 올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또는 인테리어 관련해서 좀 도움이 될 부분들과 좀 자세하게 궁금한 부분이 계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달달한 하루 보내세요.